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떤 신학생이 결혼을 앞두고 예비 장인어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집에 초대받아서 가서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그 여자친구 되는 어머니가 그 남편의 옆구리를 계속 찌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지 않는 그 예비 장인 어른인데 그 신학생을 데리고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자네 결혼하면 살 집은 마련할 수 있는가? 그러자 그 신학생이 이렇게 답했다 그럽니다. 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실 겁니다. <laughs> 자네 결혼하면 먹고 살 수는 있는가? 그랬더니 신학생이 아주 당당하게 네, 하나님이 늘 먹을 것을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또 하나 물어봤습니다. 자녀를 낳으면 양육비가 많이 들어갈 텐데 어떻게 살아갈 건가? 그랬더니 신학생이 네, 그것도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시고 다 책임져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서재를 나왔습니다. 더 이상 이분이 물어볼 말이 없어서 나왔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 아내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내가 다른 건 다 잘 모르겠는데 집도 마련 못할 것 같고 <laughs> 먹을 것도 문제가 좀 생길 것 같고 다 생길 것 같은데 하나 긍정적인 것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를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 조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짜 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처음 만나면 1일부터 해가지고 100일 되면 뭔가 이벤트를 하고 1000일 되면 뭔가 이렇게 하는데, 단순히 만난 것, 그 날짜를 계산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의미 있는 것은 언제 처음 손을 잡았느냐, 사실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아, 난 하나님을 믿어. 그래서 하나님 믿은 지 1년 됐고 10년 됐고, 이 시간이 중요한 것보다 내가 언제 거룩하신 그 하나님과 손을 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는지, 거룩한 입맞춤을 언제 하게 되었는지, 사실은 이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시각을 사실은 바꿉니다.
하나님을 단순히 믿을 때는 세상적인 어떤 가치관들 속에서 우리 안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거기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것을 보시는가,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바라보시는가, 거기에 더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예수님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하실 때 이 땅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근데 오병이어의 사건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 나라를 알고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사방 각지에서 다 모여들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해가 질 때까지, 늦은 시간까지 배가 고픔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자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근데 여전히 영적인 양식을 먹어서 기쁨이 있지만 육적인 배고픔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들이 기진맥진해서 집에 돌아가기 어려울까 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작은 떡 5개, 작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 아마도 여자 아이들 포함하면 2만 명 넘을 걸로 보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먹고 남을 수 있게끔 그와 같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나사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되는 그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을 상황이 되었다라고 할 때에 그 나사로를 찾아가십니다. 근데 빨리 가지 않으시고 하던 사역을 다 마무리 짓고 이동하십니다. 그리고 장사되어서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를 보시면서 예수님이 우셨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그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들어서 고생하다가 죽게 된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를 바라볼 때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사랑의 눈길로 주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지체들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포도원 주인과 또 그 포도원에서 일하는 일꾼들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이 비유의 말씀은 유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을 보면서 아, 포도원 주인의 그 자비, 그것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비유는 천국에 대한 비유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사랑의 눈길로 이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이 비유의 내용이 보다 분명하게 우리들 가운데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의 정의, 그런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너머에 있는 사랑에 대해서 지금 가르쳐 주고 싶어 하십니다. 주인이 밖에 나가보니까 아침 일찍, 이른 아침에 나가보니까 일하고자 하는 일용직 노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른 아침, 아마도 오전 6시쯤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보내면서 하루 일당 1데나리온을 주겠다, 이렇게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오전 9시에도 나가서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낮 12시 정오에도 나가서 그 포도원 일꾼들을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오후 3시, 그리고 오후 6시에 일이 마감되는데 오후 5시에도 포도원에 일꾼을 보냅니다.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질문이 하나 들 수 있어요. 왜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에 일찍 보내지 않고 왜 계속해서 사람을 보내고 있을까? 사람이 없었나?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 보면 그것이 아니라 일할 사람들은 계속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일을 안 하고 싶어서 그냥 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게으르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쓸 만한, 그들을 일터로 보내는 사람이 없어서 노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도원 주인이 왜 이들을 보내고 있는가? 그것은 포도원에 일할 거리가 그만큼 많아서라기보다는 놀고 있고 가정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이 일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들을 위해서 보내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의문이 생기는데 그것은 뭐냐면 일이 다 끝났을 때입니다. 다 끝났을 때 오후 5시에 와서 1시간 일한 사람도 하루 일당 1데나리온을 주고, 오후 3시에 온 사람도 1데나리온을 주고, 그러니까 그것을 봤을 때 오전 6시, 아침 6시, 또 9시에 온 사람들은 기대를 했습니다. 아, 나에게 더 많이 주려고 하나 보다. 그런데 그들도 똑같이 처음에 말한 대로 1데나리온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화가 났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냐고, 왜 우리에게 더 많이 주지 않냐고. 그들이 그렇게 화를 냈습니다. 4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상당하게 주리라. 이 상당하게가 의롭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이 말 자체가 상당하게, 이 원어적인 의미가 의롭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13절 이렇게 나옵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잘못한 것이 없노라. 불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은 하나님의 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을 오늘 이 비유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보통 굉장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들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의, 정의 그러면 분배적 정의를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일한 만큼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분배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성경은 하나님이 이러한 분배적인 정의를 많은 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무시하지 않습니다. 일한 만큼 그 대가를 받는 것, 그 보수를 받는 것, 그리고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것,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참 많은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오늘 이 비유 말씀에 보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다 산 이후에 가는, 죽은 이후에 가는 그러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천국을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고, 그러나 아직 보다 온전하고 완전한 모습으로서의 하나님 나라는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 나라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임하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미 예수님이 오실 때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도 이 땅에서도 천국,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이 도대체 어떤 것이냐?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통하여 천국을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단순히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다른 것이 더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 주인이 처음에 온 사람, 오전 6시에 온 사람, 그 사람에게 먼저 한 데나리온을 주고 돌려보냈으면 이런 불만이 안 나왔을 텐데, 그 다음에 오전 9시에 온 사람 한 데나리온 주고 돌려보냈으면 오후 5시에 와서 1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 받은 것 때문에 이와 같은 마음의 불만과 불평이 안 생겼을 텐데, 왜 그렇게 안 하시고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이것을 한 하루치 일당을 주고 돌려보냈을까? 하나님은 이와 같은 분배적 정의를 누구보다 그것을 강조하고 계시지만, 이 포도원 주인이 왜 3시에도 5시에도 일꾼을 포도원으로 보냈는가를 생각해 보면 왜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 일해서 하루 벌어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그 비용 갖고 온 가족이 다 살아가야 될, 며칠을 살아가야 될 그런 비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하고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이 한 데나리온이라는 겁니다. 일한 만큼 1시간 일했으니까 10분의 1 데나리온만 주겠다, 12분의 1 데나리온만 주겠다, 그렇게 하는 것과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 사람은 그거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인간다운 삶을 살기가 어렵습니다. 최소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포도원 주인인 하나님은 이러한 정의에 대해서 누구보다 그것을 강조하시는 분이시지만 그 너머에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해진 겁니다. 그 늦게 온 그 일꾼들이 놀고 싶어서 놀았던 것이 아닙니다. 일하고 싶지 않아서 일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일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처지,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일하지 못하면 당장 오늘 저녁부터 먹고 살아갈 것이 막막한, 그래서 한숨밖에 쉴 수 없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하여 긍휼히 여기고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도 이와 같은 시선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냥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사마리아의 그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나오는 것처럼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그 피 흘려서 있는 강도 만난 사람에게 다가갈 때 그를 가까이 대고 손을 대면 부정해지니까 그를 피해서 지나가고 맙니다. 이해가 되죠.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 사람을 도와줘서 부정해져서 제사를 지내지 못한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돌보기를 원하시고 그를 사랑으로 감싸주기를 원하시는데 그 사랑의 마음을 놓쳐버리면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하시는 공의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 죽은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신 것처럼 우리의 눈에도 그와 같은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에 사람들이 모여서 필요한 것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어서 그 필요를 채워줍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열심히 일하지 않았기에, 그동안 쌓아놓은 것이 없기에 그 사람이 이와 같은 빈궁함 속에 처했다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필요를 우리를 통하여 채우라고 나에게 이와 같은 것을 주셨다라고 생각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채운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서 성장해 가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의 시선이 바뀝니다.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제가 여러 교회에서 부교역자로 또 사역을 해보고 그렇게 해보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성도들은 굉장히 마음밭이 좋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안에 갈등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보통 갈등이 벌어질 때 그 이유는, 목표는 분명합니다. 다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런데 더 잘 되기 위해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잘 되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는데, 이쪽 편은 똑같은 마음으로 더 잘 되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큰 목소리 두 개가 부딪히면 그 안에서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길 수 있겠죠? 하나님을 위한다 그러면 거기에서 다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눈에 상대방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리고 그를 향한 사랑의 눈물로 함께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공의를, 분배적인 정의, 이와 같은 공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사랑이 더해지는 마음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15절 말씀에 하나님이 참 예수님이 무서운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지금 생각할 때 한 데나리온씩 받는 것에 대해서 일찍 와서 일했던 사람들이 그것을 불만 삼는 것이 아니라 왜 똑같이 대우하냐 그겁니다. 왜 늦게 온 사람도 똑같이 대우하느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은 그렇게 바라보는 너의 시선이 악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똑같이 대우하는 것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정의에 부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 내 것이므로 내가 행하는 것이 선한 것이고 이것은 불의한 것이 전혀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처럼, 그리고 애통하는 자처럼, 마음이 가난한 사람처럼 그러한 마음으로 이와 같은 정의 부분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그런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충성되이 일하지 못했다 한다 할지라도 때로는 오후 5시에 온 사람처럼 뒤늦게 왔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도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시고 그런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제가 우리 블레싱 우리 어르신들 만나면서 새롭게 알게 된 말, 9988234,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만에 주님께 부름받는 것. 그런데 이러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별로 아프지 않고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보다 더 열심히 기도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고 그들을 섬기다가 부끄럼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 아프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기도 제목은 예수님을 힘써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주님 앞에 서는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이 밤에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것조차도 채워주시고 기도한 것에 우리의 기도보다 더 놀랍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옆에 있는 지체를 바라보고 그리하여 나중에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 듣는 충성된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